추가.
야, 네.
통후추 사왔어? 강PD 통, 아, 여기구나.
통후추랑 맛소금 있습니다. 맛소금.
조금만 넣으면 되는 거지. 조금만. 그러면 MSG가 잘 안 보일 것 같아.
팝니다.
이걸 포장 어떻게 뜨는 거야 이거? 3단계 3단 뚜껑을 열고 용기를 거꾸로 한 후 용기 몸통을 시켜.
야, 설명서를 읽으시고 그냥 막 뜯어보는 거. 돌려서.
아니 이 안에 지금 막혀 있잖아 지금. 아, 아닌가?
그러니까 겉에를 뜯어서 안에 용지를
끝으로 뜯는다고 어디를?
돌려서.
아, 그렇구나. 그 밑에 <laughs> 뭔 심오한 거시기가 있나.
우리는 일단 막 비틀어보는.
이 문과생들의 문제인데 일단 이제 글부터 읽어보고.
<laughs> 제가 그래서 아까 설명서 읽으시길래.
됐어. 그런 거 아니고요. 일단 해보면 돼요. <laughs> 문자 중독자들이 가지고 있는 문제이기도 해요. 예.